이재명 대통령이 한일 정상회담이 열리는 일본 나라현에 도착하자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가 맞이합니다. 예정에 없던 깜짝 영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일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고향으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벽을 깨가지고 환영해 주시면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정상회담을 마친 직후에도 일본 측의 깜짝 이벤트가 준비됐습니다. 드럼 애호가로 알려진 다카이치 총리가 이 대통령과의 즉석 드럼 연주 시간을 마련한 겁니다.
소질 있지 않습니까?
첫날 일정을 온전히 함께한 두 정상은 둘째 날도 오전부터 문화 유적지인 호류지에서 친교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등산을 좋아하는 이 대통령의 취미를 고려해 다기능 손목시계와 김혜경 여사를 위한 나라 지역 화장 붓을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이 대통령도 다카이치 총리에게 드럼 세트와 건강을 위한 홍삼, 청국장 분말 등을 전했습니다. 극진한 환대 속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이어진 가운데 두 정상은 과거사 문제 해결에 첫 발을 떼기도 했습니다. 과거 조세이 탄광 사고로 숨진 희생자 유해의 유전자 감정을 양국이 공동으로 추진하기로 한 겁니다.
회담을 계기로 과거사 문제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진전을 이루어낼 수 있어 참으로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 밖에도 두 정상은 국교 정상화 육십 년을 지나 새로운 육십 년을 함께 열자며 협력 강화 의지를 확인하고 인공지능, 초국가 범죄 대응 등 양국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여러 분야에서 손을 맞잡자고 약속했습니다.
재일동포 어린이들이 간담회장에 들어선 이재명 대통령 부부에게 꽃다발을 건넵니다. 일본 방문 마지막 공식 일정인 재일동포 간담회에서 이 대통령은 나라현이 공주나 부여, 경주처럼 전통이 살아있어 낯설지 않다는 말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일본은 지리적으로 우리와 가까운 이웃일 뿐 아니라 고대로부터 밀접하게 연결돼 있는데도 한일 간 불행한 과거 때문에 수천 년간 교류의 역사가 제대로 기억되지 못하고 있다며 안타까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어 타지에서 많은 고난을 겪으면서도 모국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은 재일동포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민족학교를 세워 우리 말과 문화를 계승하고 아이엠에프 등 역사적 고비마다 도움의 손길을 내민 노고와 헌신에 존경을 표한 겁니다.
가깝게는 불법 계엄 사태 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켜내기 위해 수많은 불빛을 밝히는 데 함께 하셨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와 함께 독재 정권 시절 국가가 일본에 거주하는 재외국민을 간첩으로 몰아 조작하는 사건이 많았다며 그 아픈 역사를 잊지 말아야 한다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제주 사삼 희생자 유가족과 우토로 마을 주민 제일한국 양심수 동우회를 언급하며 대한민국의 불행한 역사 속에서 피해를 받은 이들에게 사과와 위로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아울러 재일동포들이 모국을 찾을 때 국적이나 출신 때문에 불합리하게 차별받는 일이 없도록 문제의 소지가 있는 제도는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끝으로 올해도 실용 외교를 통해 동포들과 더 살기 좋고 존경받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국가데이터처가 발표한 지난해 고용동향 결과 연간 취업자 수는 전년보다 십구만 삼천 명 증가한 이천팔백칠십육만 구천 명을 기록했습니다. 연간 취업자 증가폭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 감소세를 보이다 소폭 늘었지만 여전히 제한적인 수준입니다. 산업별로는 건설업에서 십이만 오천 명이 줄었고 농림어업 십만 칠천 명, 제조업은 칠만 삼천 명 감소했습니다. 전통산업을 중심으로 고용 감소가 두드러졌습니다. 건설업은 산업분류 개정 이후 가장 큰 감소폭을 보였고 제조업은 육 년 만에 최대 감소폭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보건업, 사회복지서비스업은 이십삼만 칠천 명 늘어 취업자 수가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전문과학기술서비스업과 금융보험업에서도 취업자가 증가세를 나타냈습니다. 연령별로는 이십 대와 사십 대, 오십 대 취업자가 감소한 반면 육십 세 이상과 삼십 대는 증가했습니다. 다만 비경제활동 인구 가운데 쉬었음 인구는 이백오십오만 오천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 가운데 삼십 대는 통계 작성 이래 가장 많은 삼십만 구천 명을 기록했습니다. 국가데이터처는 저출생과 비혼 증가, 수시 경력직 중심의 채용문화 확산 등이 영향을 미쳤다고 설명했습니다.
요즘은 경력직 채용이라든지 수시 채용들이 많아지면서 과거에 비해서 어떤 인력들이 구직 활동을 할 수 있는 어떤 기간들이 이런 것들이 좀 짧아진 게 아닌가. 그런 과정에서 이런 분들이 어, 구직을 통한 실업보다는 쉬었음이나 이런 인력으로 삼십 대에서도 많이 이동한 것으로 현재 좀 보여집니다.
한편 지난해 십이월 취업자 수는 일 년 전보다 십육만 팔천 명 늘어 사 개월 만에 최소 증가폭을 나타냈습니다. 실업자 수는 백이십일만 칠천 명으로 십이월 기준 역대 최대를 기록했고 실업률도 사 점 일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의 제공 자료가 사십이 종에서 사십오 종으로 확대됩니다. 올해는 수영장과 체력 단련장 등 체육시설 이용료가 처음 제공됩니다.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을 위해 복지 관련 두 개 자료도 제공 대상에 새롭게 포함됐습니다.
소득 기준을 초과하는 부양가족의 정보도 간소화 서비스 자료조회 화면에서 안내합니다. 지난해에는 부양가족의 상반기 소득까지 집계했지만 올해는 시월 소득까지 합산해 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는 이달 십오일 개통해 십팔일까지 추가 자료를 받습니다. 특히 의료비가 조회되지 않거나 사실과 다를 경우 십칠일까지 홈택스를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수정사항을 반영한 최종 확정 자료는 오는 이십일부터 제공됩니다. 간소화 서비스는 이용자 편의를 위해 국세청 제출 자료를 모아놓은 것으로 근로자 스스로 공제 여부를 한 번 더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금, 공과금 이런 건 뭐 당연히 안 됩니다. 공제 당연히 안 되는 항목이고 인터넷 사용료, 신차 구매, 리스 비용, 해외여행, 명, 면세점 물품 이런 거는 공제 항목에서 제외된다는 거.
예.
상담이 밀릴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에이아이 전화 상담 서비스가 이십사 시간 운영됩니다. 올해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챗봇 서비스도 처음 도입됩니다.
한국은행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수출입 물가지수를 발표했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수입 물가는 백사십이 점 삼구로 전월보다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이후로 육 개월 연속 오름세입니다. 수입 물가가 육 개월 연속 오른 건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서 시월 이후로 사 년 이 개월 만입니다. 품목별로 보면 원재료가 천연가스 등 광산품 중심으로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 중간재는 일 차 금속 제품 영향으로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본재와 소비재의 경우 각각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늘었습니다. 수입물가 상승을 주도한 것은 환율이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환율이 많이 올라서 그래요. 원유 가격이나 원자재 가격은 국제적으로 지금 떨어지는 추세인데 그게 떨어지는 것보다도 환율이 더 많이 오르니까 소비가 줄고 인플레가 올라간다. 그게 우리 경제에 미친 영향이라고 볼 수 있죠.
한편 지난달 수출 원가도 백사십 점 구삼 기록하며 육 개월째 오름세였습니다. 품목별로 보면 일 차 금속 제품 등 공산품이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수출 물량지수는 컴퓨터, 전자 및 광학기기, 화학제품 등을 중심으로 전년 동월 대비 십일 점 구 퍼센트 올랐고 수출 금액지수는 일 년 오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인 십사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교역 조건은 개선 흐름 보였습니다. 수출 총액으로 수입할 수 있는 상품량을 나타내는 소득 교역 조건 지수가 십칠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달 가계대출 총액이 일조 오천억 원 줄었습니다. 지난해 일월 이후 십일 개월 만에 처음으로 월간 가계대출이 감소 전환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이 이조 원 늘었지만 신용대출 등 기타 대출이 삼조 육천억 원 감소하면서 총액이 줄었습니다. 주담대 증가폭은 앞선 달보다 줄었습니다. 은행권 주담대만 떼서 보면 칠천억 원 줄며 삼십사 개월 만에 감소세로 접어들었습니다.
금융당국에서 주택 관련된 대출에 대한 전반적인 규제를 강화를 하고 있는 기조이기 때문에 가계부채의 증가 속도, 특히 주택담보대출의 증가 속도가 둔화가 되거나 신규로 취급되는 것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지난해 연간 가계대출 증가폭도 둔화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간 전금융권 가계대출은 사십일조 육천억 원 늘었는데 지난해에는 삼십칠조 육천억 원 불면서 증가세가 완화됐습니다. 국내 총생산 대비 가계부채 비율도 점차 하향 안정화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위원회는 가계부채 점검회의를 열고 이런 동향을 평가했습니다. 신진창 금융위 사무처장은 회의에서 올해도 가계부채 안정화를 위한 관리 강화 기조를 일관되게 추진하겠다고 강조하면서 자금의 물꼬가 부동산 쏠림에서 생산적 분야로 바뀔 수 있도록 추가적인 관리 방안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대출 중단이나 쏠림이 없도록 연초부터 철저한 관리를 당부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주택금융신용보증기금 출연요율 세부 시행 방안도 확정했습니다. 고액 주담대 관리를 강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금융기관은 주택 관련 대출 때 주신보에 출연료를 내는데 그동안 대출 유형에 따라 차등 부과하던 것을 금액에 따라 부과하도록 바꿉니다. 이에 따라 고액 주담대 취급 유인이 일정 부분 줄어들 걸로 금융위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금융위는 주택금융공사법 시행규칙 개정을 거쳐 오는 사월부터 시행할 예정입니다.
군사시설 보호구역은 군사시설을 보호하고 군사작전을 위해 국방부 장관이 지정하는 구역으로 개발 등이 제한됩니다. 국방부가 접경지역 일대 육십삼만 제곱미터를 군사시설 보호구역에서 해제하고 지형도면을 고시했습니다. 국방부는 지역 발전과 주민 불편 해소를 위해 작전상 문제가 없는 곳을 보호구역에서 해제하고 있습니다.
제사 차 보호구역 등 관리 기본 계획을 확정하고 접경지역 군사시설 보호구역 육십삼만 제곱미터를 해제합니다.
이번에 해제된 보호구역은 경기도 연천군 내 칠천사백구십칠 제곱미터와 강원도 철원군 내 육십이만 이천백이십구 제곱미터입니다. 연천군 차탄리 일대는 연천군청 소재지로 이미 취락지역이 형성된 곳으로 주민생활 여건 개선을 위해 보호구역에서 해제했습니다. 철원군 오덕리 이평리 화지리 일대는 시외버스 터미널 등 지역 교통거점이 형성된 지역이며 철원군 군탄리 일대는 관광단지가 형성된 곳으로 이번 보호구역 해제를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별도로 합동참모본부는 접경지역 보호구역 천이백사십사만 제곱미터에서 건축 또는 개발 행위를 할 때 거쳐야 했던 관할부대와의 협의 업무를 지방정부에 위탁하기로 했습니다. 군이 사전에 지정한 높이 이하에서는 관할부대와 협의 없이 건축 등이 가능해진 겁니다. 국방부는 이와 함께 군사분계선 이십오 킬로미터 이내 지역 일대에 벨트형으로 넓게 설정된 보호구역을 군사시설 외곽 박스형으로 지정 운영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불필요한 구역은 적극 해제할 방침입니다.
지난해 고속철도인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 승객이 역대 최대로 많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부에 따르면 지난해 고속철도와 일반 철도를 모두 합친 승객은 일억 칠천이백이십이만 명으로 이 중 고속철도 승객이 일억 천팔백여만 명으로 이 점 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케이티엑스의 구천삼백만 명, 에스알티의 이천육백만 명이 이용한 건데 하루에만 삼십이만 명 이상 고속철도를 이용한 셈입니다. 이 같은 증가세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개통한 중앙선 케이티엑스 이음 승객이 이백칠십오만 명을 기록한 영향 때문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반면 일반 철도인 새마을호와 무궁화호 승객은 오천삼백만 명으로 전년 대비 삼 점 육 퍼센트 줄었습니다. 간선철도 이용 수요가 일반 열차에서 고속열차로 전환되는 경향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선별로 보면 경부선이 팔천삼백육십만 명이 이용해 가장 많았고 최다 이용역은 서울역에 이어 부산역과 동대구역, 대전역 순이었습니다. 아울러 임산부와 다자녀 가구를 대상으로 한 열차 할인제도 이용객도 두드러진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다자녀 가구 열차 할인제도 이용객은 지난해 삼십팔만여 명으로 일 년 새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고 임산부 할인제도 이용객은 육십구만여 명으로 백십팔 점 구 퍼센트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해 국토부는 지난해 교통약자와 다자녀 가구 등에 대한 혜택을 대폭 확대한 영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철도공사는 여객 수요 증가에 대응해 철도 운행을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고속철도 수요에 발맞춰 이십육 년에도 케이티엑스 이 추가 도입하는 등 운행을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수원발 케이티엑스 등 신규 노선 개통 시 열차 운행 계획 조정도 차질 없이 추진해서 고속철도 수혜 지역을 지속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소멸 위기에 처한 지방 활성화를 위해 철도와 연계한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기존의 지역사랑 철도 여행 참여 지역도 늘려나갈 방침입니다.
지난해 정보통신산업 아이씨티 수출 규모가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연간 아이씨티 수출은 이천육백사십이억 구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백구십조 원에 달합니다. 전년 같은 기간보다 십이 점 사 퍼센트 늘어난 액수입니다. 인공지능 확산에 따른 반도체 수요 급증이 최대 수출액 기록에 힘을 실었습니다. 반도체 수출은 일 년 전보다 약 이십이 퍼센트 증가한 천칠백삼십사억 팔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백오십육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 년 연속 두 자릿수 증가를 보이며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한 겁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경쟁 가속화로 인해 우리나라는 에이아이 수요의 공급기지로서 반도체와 에스에스디 등 고부가가치 품목의 수요가 급증하면서 아이씨티 수출은 역대 연간 최대 수출 실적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글로벌 통상 환경의 불확실성 속 수출 시장 다변화를 통해 주요 수출국에서 고른 성장세를 보인 것도 영향을 줬다는 설명입니다. 연간 아이씨티 수입도 이 년 연속 늘었습니다. 최대 수입품인 반도체는 서버와 패키징 등 후공정을 위한 물량 증가로 전체 수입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국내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가 늘면서 지피유와 중대형 컴퓨터의 수입도 크게 뛰었습니다. 한편 지난해 십이월 아이씨티 수출은 월 기준 최초로 삼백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삼십이 점 사 퍼센트 늘었는데 십일 개월 연속 증가세를 기록했습니다.
예방 가능한 외상 사망률은 적절한 시점에 적절한 치료와 시스템이 갖춰졌다면 피할 수 있었던 죽음을 말합니다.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적절한 중증 외상 치료가 이뤄지고 있음을 뜻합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예방 가능한 외상 사망률은 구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과 비교해 사 점 팔 퍼센트포인트 감소했고 팔 년 전에 삼십 점 오 퍼센트와 비교하면 이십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나 줄어든 수치입니다. 사망률이 한 자릿수로 집계된 건 조사 시작 이후 처음입니다. 권역 외상센터를 늘리는 등 중증 외상 진료 체계 구축을 위한 정책적 노력이 효과를 거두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제 권역외상센터를 도입을 해서 이십삼 년도까지 십칠 개 시도별로 한 군데씩 이렇게 지정이나 설치 완료를 했는데, 그렇게 권역외상센터를 늘려가면서 외상센터가 중증 외상 환자 치료를 좀 전담하도록 집중 지원한 측면이 좀 컸다고 생각합니다.
권역별로는 경기와 인천이 육 점 사 퍼센트로 전국 다섯 개 권역 가운데 가장 낮았고 모든 권역에서 예방 가능한 외상 사망률이 감소했습니다. 복지부는 일부 의료기관에서 조사 연구에 필요한 자료를 받지 못해 제출률이 낮은 지역은 실제보다 낮게 평가됐을 가능성이 있다며 자료 제출률을 높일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방 가능한 외상 사망률 감소를 경제성 관점에서 평가한 결과도 제시됐습니다. 정부의 권역외상센터 투자 비용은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약 육천칠백억 원, 같은 기간 예방된 사망자 수는 만 사천백칠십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에 따라 편익은 약 삼조 오천억 원에서 최대 십구조 육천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정부는 중증 외상 환자의 응급실 뺑뺑이를 줄이기 위해 병원 전 이송 체계를 개선하고 우수 외상센터의 자원을 집중해 권역 간 진료 격차를 해소해 나갈 계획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올해 주요 업무로 건강하고 안전한 식생활 환경 조성을 추진합니다. 어린이에 이어 노인과 장애인까지 급식 위생과 영양관리를 전국적으로 확대합니다. 먼저 영양사 없이 운영되는 오십 인 미만 경로당과 노인 요양시설, 장애인 거주시설을 관리하는 통합급식 관리지원센터를 추가로 설치합니다. 기존 백육십육 곳이던 센터를 올해 육십이 곳 추가 설치해 전국 모든 시군구에 센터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센터 소속 영양사는 현장을 직접 방문해 조리시설과 식재료 보관 상태 등을 점검하고 식단과 조리법 보급, 영양관리까지 함께 지원합니다.
노인 장애인 복지시설은 기저질환이 있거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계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분들을 위한 맞춤형 급식 지침도 개발하여 보급할 예정입니다.
현재 센터의 관리와 지원을 받는 급식시설 이용자는 백십만 명으로 고령인구 증가에 따라 수혜자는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만 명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안전한 식품 소비 환경을 만들기 위한 대책도 추진됩니다. 편의점에서 건강한 식품을 쉽게 고를 수 있도록 전국 삼백 곳을 대상으로 튼튼 먹거리 매장 시범 사업이 연내 시행됩니다. 영양성분을 일일이 확인하지 않아도 건강한 식품을 알아볼 수 있도록 튼튼 먹거리 인증 제도도 도입할 계획입니다. 또 햄버거와 피자에 이어 올해부터는 치킨까지 영양성분 표시 대상에 포함할 예정입니다. 학교, 학원 주변 등 어린이 식품안전보호구역 내 급증하고 있는 무인점포에 대한 점검도 강화합니다.
불법 사금융 피해자의 대한법률구조공단 변호사를 무료 선임해주는 채무자 대리인 제도, 금융당국이 올해 제도를 개편 실시합니다. 선임 전 금감원이 불법 추심자에 직접 구두로 경고하고 에스엔에스 추심업자에도 경고 조치하는 등 초동 대응을 강화했습니다.
앞으로는 금융감독원이 직접 불법 사금융업자나 불법 추심자에게 연락하여 불법 추심을 중단하고 거래를 종결하도록 경고할 예정입니다.
불법 사금융이 원금 이자 무효화 대상인 반사회적 대부계약에 해당하는 경우 금감원장 명의의 무효 확인서를 통보합니다. 협박을 넘어 폭행 등 물리적 위해가 우려될 시에는 경찰 보호 조치도 추진됩니다. 선임 후에는 올 일 분기 시행 예정인 원스톱 지원 체계와 연계해 피해자를 밀착 지원합니다. 실질적으로 추심이 중단됐는지 두 차례 조사를 실시하고 재추심 발생 시 법률구조공단의 경고문자 발송과 함께 금감원을 통한 불법 추심 추단 차단이 이뤄집니다. 모든 과정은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 전담자가 피해자와 지속 소통하며 상황을 공유합니다. 또 이달부터는 지원 횟수에 관계없이 필요한 만큼 이용 가능합니다. 기존에는 불법 추심이 지속돼도 한 번만 연장할 수 있었는데 이 제한을 폐지한 겁니다. 이월부터는 관계인 신청 요건도 완화됩니다. 현재는 채무자의 가족과 지인 등 관계인을 보호하려면 채무자의 신청이 필요한데 앞으로는 채무자 신청 없이 관계인 단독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KTV 최유경입니다.